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이 사이, 사이트에서 제가 지금 원래도 이 사이트에서 추천 많이 드렸어요. 최저가가 많이 잡혀가지고. 예, 지금 최저가 많이 잡혔는데, 어, 오늘은 최저가도 많이 잡히면서 할인율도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굳이 여러분들께, 어, 뭐 추천드리는 지금 패딩이라든지, 예, 앞에 패딩 바지, 예, 경량 패딩, 그리고 지금 기모 바지입니다. 기모 바지. 예, 제가 아는 최저가에서 지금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거 외에도 제가 지금 웬만큼 이제 뭐 다운, 헤비 다운 같은 거, 뭐 방한 모자 같은 거, 방한화 같은 거, 뭐 이런 거 구입할 수가 있죠. 근데 뭐 이 사이트라고 해서 무조건 다 최저가는 아닌데, 어, 오늘 지금 쿠폰에다가 뭐 여러 가지 지금 할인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는 잡히지 않고 하는데, 어, 혹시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 이 돋보기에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걸 검색해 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하기 전에는 반드시 일반적으로 네이버, 네, 네이버 검색창에, 저도 지금 여러분께 추천드리기 전에 확실하게 여기가 지금 최저가 저렴하게 맞는가, 예, 네이버 검색창에 똑같이 지금 이렇게 비교해서 확실히 여기가 저렴하다 하면 여러 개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가 무조건 또 저렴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께 자주 추천드려서 그렇지 여기가 지금 할인 안 하는 것도 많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 대체적으로 할인 잘하는 것들은 여기에 다 몰려 있으니까, 어, 네이버에서 막 엄청나게 막 구글링 했다가 막 찾았는데, 어, 이거 진짜 싸다 찾았는데, 예, 패션 플러스나 하프클럽 들어와가지고 딱 치면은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 예, 대부분이. 예, 그러니까 근데 무조건 맹신을 하지 마시고요. 구입하시기 전에. 자, 서두가 길어졌는데 다른 것도 필요한 거 있으면 검색해 보시고 구입하시라는 뜻입니다. 예. 그리고 구입하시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한번 다른 데 한번 검색 한번 비교는 한번 해보시고요. 대부분이 근데 검, 지금 최저가야. 자, 얘는 지금 뭐 스포츠용으로 나온 기모 바지입니다. 예. 앞에는 패딩 바지인데 얘는 기모 바지. 자, 어느 브랜드에서 나왔느냐? 예, 골프 브랜드에서 나왔습니다. 골프 브랜드. 골프 브랜드를 제가 여러분들께 중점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어, 이월 되고 하면 할인율도 엄청나게 떨어지고요. 예, 품질은 또 골프 관련된 골프 치시는 분들, 뭐 골프 친다고 해서 무조건 다 뭐 대단한 분들이고 뭐 그런 것 무조건 뭐 이런 식으로 뭐 나눌 필요는 없는데, 후질구리하게 골프, 예, 의류 같은 거 제조 안 합니다. 예. 웬만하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좋은 원단에, 예, 비싸게, 예, 좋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지. 자, 좋게 만든 기모 바지, 그리고 골프라 생각하면 우리가 뭐 신사적인 스포츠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한 뭐 골프 한번 홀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보신 분 아실 거예요. 졸도합니다. 진짜 엄청나게 진짜 힘들어요. 예.
골프가 엄청나게 운동이 되는 스포츠입니다. 이게 뭐 그냥 우리가 볼 때는 그냥 가만 폭 치고 무슨 뭐 앉았다 일어났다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요. 이게 또 전문적으로 들어갈수록 진짜 이게, 예, 몸이 진짜, 예, 체력이, 체력이, 체력이 정말 좋아야 되는 스포츠예요. 우리가 막 순간적인 스포츠를 보셔서 그러는데 골프 장난 아닙니다. 예, 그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거는 우리 낚시나 등산 가장 바지의 핵심이 앉았다 일어섰다죠. 이 무릎 부분 앉았다 일어섰다. 예, 신축성이라든지 뭐 입체 패턴이 되어가지고 앉았다 일어섰다. 이런데 전혀 문제 가질 필요 없고요. 스포츠에서 나 브랜드에서 나온 기모 바지는 일반적인 우리 스트레이트 핏이라고 하죠. 그냥 일직선으로. 얘도 지금 겉으로 보실 때는 그냥 straight fit, straight 일직선상으로 되어 있는 핏처럼 보여도 앉았다 일어섰다 뭐 움직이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기모 바지하고는, 일반적인 기모 바지도 뭐 스트레이트 핏이라 하더라도 뭐 한 치수 정도 이렇게 크게 주문하시면은 뭐 움직이는데 그렇게 무리는 없어요. 예, 요즘 기모 바지가 무슨 뭐 방수 바지가 아니기 때문에 원단 자체가 약간의 신축성은 있는데, 이왕이면은 이런 낙, 이런 등산 브랜드나 뭐 요런 데서 나온 것들을 하면 요런 데 이제 신경을 다 쓴다는 거죠. 이, 이 히든 처리, 옆 밴딩 같은 거. 그리고 또 밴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뭐 삼, 좀 뭐 늘어나는 요런 이제 뭐 신축성, 더 신축성이 늘어나는 허리까지 더 시-, 가-, 이런 거 신경 썼다는 거죠. 그리고 전 사이즈가 이렇게 삼십부터 쭉 시작해가지고 색상별로 이렇게 다 있고요. 네. 가격은 뭐 만 삼천, 뭐 하나 선택을 하면 만 삼천사백십 원. 그리고 배송료가 무료로 들어가니까, 어, 바지 하나 이렇게 장바구니 쿠폰 십 퍼센트 상품 쿠폰, 예, 이거까지 받으시면 더 저렴할 거예요 아마. 쿠폰 제가 지금 클릭을 안 했는데, 어, 쿠폰 여기 지금 이왕 뭐 보여드린 거, 결제 금액 이십오만 원, 결제 금액 십오만 원, 결제 금액 구만 원. 요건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결제 금액이 커야지 해당이 되고, 요거는 지금 만 원대라서 단돈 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료 배송입니다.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네이버에, 네이버에 지금 치면은, 어, 지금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예, 이만 이천 원. 제가 일부러 이렇게 친 거 아닙니다. 똑같이 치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예. 버버리힐스 폴로클럽 남성 골프 기모라고만 치시면 돼요. 예. 대충 이렇게 치보시면은 지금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패션 플러스조차도 지금 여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는 지금 뭐 이만 구천 원, 삼만 원 뭐 이렇게 뭐 노출이 돼 있습니다. 아, 얘, 얘는 지금 티셔츠 여러 가지 지금 뭐 돼 있는 건데, 같은 바지는 아니고요. 이것도 똑같이 패션 플러스 들어오셔가지고요. 예. 폴로 클럽까지만 치면 돼요. 폴로 클럽, 폴로 클럽, 폴로 클럽 남성 골프 기모만 치면 돼요. 폴로 클럽. 버버리 힐스 앞에 다 빼버리고, 제가 이렇게 치버리는 거는, 어, 이렇게 지금 친 거는 최대한 지금, 예, 형님분들, 형님분들 찾으신데 최대한, 예, 단축시키는 겁니다. 제가 필요 없는 말 다 빼버리고, 이게 길게 보이는 게 아니고 앞에 버버리 힐스, 폴로클럽, 남성 골프, 기모, 팬츠 뭐 다 있는데 최대한 제가 줄여가지고 얘만 노출, 노출이 나오도록 최대한 줄인 겁니다. 폴로클럽 남성 골프 기모라고만 치면 폴로클럽 남성 골프 기모, 폴로클럽 남성 골프 기모. 자, 여기서는 안에서 만 칠천 원짜리가 있고요. 똑같은 겁니다. 만 칠천 원짜리가 있고, 그 밑으로 이제 만 삼천 원짜리까지 다 있어요. 여기 구매자분이 제일 많고 무료 배송입니다. 여기 팔십삼이라고 되죠. 이게 지금 엄연히 두 개가 지금 삼 종 세트. 아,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는 아니고, 얘는 좀 틀려. 삼 종 세트는 아니고, 삼 종 세트가 아니고 얘는 지금 이제 단독입니다. 단독. 삼 종 세트가 아니고 삼 종 택 하나. 삼 종 택 하나. 만 삼천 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네이버에는 노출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패션 플러스 들어오셔가지고 검색하시고. 자, 오늘 마지막 컨텐츠입니다. 혹시나 또 다른 거 지금 이제 내일부터 엄청나게 추워진다고 하니까 뭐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검색창에다가 뭐 마음대로 한번 넣으셔가지고, 아니면은 원래 네이버에서 이렇게 먼저 찾으시고, 여기 찾기가 좀 복잡하면은 네이버에서 먼저 찾아보시고, 그 최저가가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 패션 플러스 한번 들어와서 똑같이 한번 또 이름 한번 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쿠폰도 많이 주고, 여기 지금 뭐 쿠폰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주고, 가격대가 지금 많이 내려와 있어. 예. 자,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즐거운 한 주, 건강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